뭔지 알았어?
우와.
코끼리는
코끼리 발가락 그려라.
지우야, 코끼리 다리가 다 짝짝이고 눈은 어떡해? 눈은 아 눈이 어디 아픈 것 같아 지우야. <laughs> 코끼리 눈 어디 아픈 거 아닌가요?
벌프
벌풀이야? 지우야, 할아버지가 그린 코끼리 어디 아픈 것 같아.
월프
어, 지우 손에 펄풀 묻을 거야? 아, 코끼리 예쁘게 해줘. 어, 우와.
잘하네.
또, 또. 칙칙칙칙. 해서 투투투. 니은 또.
미운
아이 잘한다. 니은 이거 뭐야?
나비 나비 나비
나비. 응, 나비.
아, 잘하네, 다.
나비
이거 모르는 거다. 낙타.
레타
낙타. 모르는 거네. 자, 이건 뭐지? 디귿, 디귿 써야지, 지우야, 디귿.
티켓
디귿 예쁘게 다시 써줘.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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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켓
디귿, 우와, 최선을 다해서 디귿.
티켓 태 달뱅이
돼지, 걔는. 응, 달팽이.
오, 달팽이도 하네.
이거는?
다람쥐
우와, 다람쥐.
오, 다 하네.
이야, 이거는 뭐야, 지우야? 리을.
치즈
디귿이야. <laughs> 리을.
니을
리을. 리을. 어, 리을 또 여기도 써줘야지. 리을.
니을 니을 니을
리을. 여기도. 리을. 아이, 잘한다. 이거 뭐야? 이거 아나?
카메라
아, 카메라구나. 카메라. 이거는?
로봇
로버트.
어, 로봇도 하네.
우와. 이거는 미음.
미용 미용 미용
음, 미음. 이거 마차야.
바타
마차. 이거는 마차.
바타 문어
이거는? 그렇지.
오, 문어도 하네.
문어. 이거는 비읍이야. 비읍. 비읍 써볼까?
비유
비읍 어렵다. 써줘.
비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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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유
어유 잘한다. 여기도 비읍 써줘.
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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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음, 음, 음. 이건 뭐야? 바나나. 이거는? 이건 뭐야? 헉, 음, 지 아는 건데.
우영이
그치, 부엉이. 우와.
우영이 우영이 아저씨
응, 부엉이 아저씨지.
음.
이제 그만할까? 더 할 거야? 많이 했는데.
우영이 아저씨 치읓
이거는 시옷. 시옷.
치읓
응, 이것도 시옷.
치읓
여기도 시옷.
치읓
음, 이건 뭐지?
다다,
사자, 사자,
음, 멀티뷰도 설정,
더,
사과.
설정할 수가 있구나.
아, 스포츠만 되는 거 아니고 이거
두바,
음, 설정할 수 있...
수박. 그렇지 우리 지우 잘한다. 이거는 이응.
이영, 이영, 이영,
이거 이응 이응. 이건 뭐지 지우 좋아하는 어제도 봤는데 할아버지랑.
엄마야,
이게 메롱이라고? 이게 메롱이야 지우야? 이거 뭐야?
죽은,
응 수건이야? 다시 봐봐.
아정,
아이스크림이네.
자주군,
아, 맛있겠다. 이거는 우산이야 지우야.
우동,
수건처럼 생겼어? 이제 그만할까?
그만 할까?
그런데 궁금해 뒤에?
아직
더 할까?
잘하네.
자동차 안 했다.
아, 자동차구나.
자동차.
지읒부터 써야 되는데 지우야 지읒 써주세요. 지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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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티, 빵, 지지,
지읒 썼어? 지읒? 지읒 안 썼는데 여기는? 이건 뭐야?
자동차,
자동차 지우 자동차 좋아? 예. 예. 자동차는 오래오래 해야지. 이건 뭐야?
남마, 남마,
양말이구나. 아, 양말이지. 양말. 맞아, 양말.
대기,
아, 이건 택시인가? 택시 여기 이거 있어야 돼. 이거 그려줘, 여기. 택시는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있어.
대기,
응, 그려줘. 그렇지, 그렇지. 이야. 그만할까? 지우 그만할까? 끝. 끝.
아직 기타 안 했다.
아직 기차 안 했어? 기차 해야겠어?
기타 해야겠다.
아, 기차 해야겠어? 그만 안 할 거야? 기차.
기타.
아, 기차를 꼭 해야 되는구나.
기차도 안 해.
지우 이거는 치읓. 치읓은 치읓도 써줘야지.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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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다 썼어?
제, 제, 제,
기차.
기타,
찍찍. 엄마가 지우 기차놀이 샀는데 내일 기차놀이 줄 거야.
티티포, 벅지,
보, 보, 치, 치, 보, 보. 지우 이건 뭔지 알아?
빵.
빵이구나. 이건 빵이구나. 빵이야.
이제 디귿.
디귿
이건 디귿 아니고 치읓. <laughs> 다, 다 뒤죽박죽.
음.
아무거나 다 말이 아는 거 말해.
지드바트
어, 뒤죽박죽. 뒤죽박죽 알지? 방 정리가 안 돼 있는 걸 뒤죽박죽이라고 하지, 지우야.
지붓바트
응, 뒤죽박죽 돼 있으면 끼리끼리 해야 되지. 끼리끼리.
끼끼
응, 끼리끼리 정리해야 해.
하늘 하늘
하늘이구나, 하늘. 구름이 있구나, 하늘에.
크유 어디 가니?
그, 구름 어디 가니? 구름 어디 가니? 하늘 위로 높이 높이 날아간대. 구름이 하늘 위로 높이 높이 날아간대. 이제 끝.
지그 아직 카메라 안 했다.
아직 카메라 안 했어? 너 피곤할까봐 그만하려고 그랬지. 이것도 써야 돼. 키읔.
기름
키읔. 키읔. 키읔.
방
키읔.
기, 기름 기름
키읔. 키읔. 키읔.
기름
키읔 썼어? 이건 뭐야?
코끼리
음, 코끼리. 이거는?
카메라
아, 카메라.
와, 다 하네. 모르는 게 없네.
음, 우리 시우 정말 잘한다.
치,
이건 뭐야? 티읕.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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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티읕. 티읕. 티읕.
타도
어, 타조. 우와, 우리 지우 타조도 하네.
토마 타도
타조. 타조. 토마, 토마토.
토마토 딸기
응, 토마토. 딸기. 토마토, 딸기. 이거는 피읍. <gasps> Oh, no.
음.
과당, 지우야. 피읍. 피읍도 쓸까?
비읍 엿
피읍, 피읍, 피읍. 지우야, 바른 자세로 할 순 없어?
테이프
이건 뭐지? 지우 아는 건가?
테이프
배부? 배부가 뭐야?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마풀
응, 파인애플. 이거는 피아노. 딩딩동. 피아노.
피 피아노
피아노. 꼭 그 자세로 해야 돼, 지우야. 피읍이 마지막이다, 지우야. 여기까지 하자. 다 했으니까. 어, 이건 뭐지, 그럼? 나, 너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다 했어. 이거는 희응. 이렇게 해줄까, 다시? 희응, 희응.
비오.
이제 뚜껑 닫을까? 그만할까?
안 나와? 어, no, 떨어졌어. <laughs> 응, 하트. 이건 뭐야?
바다,
어, 사자야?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사자인가? 호랑이인가?
호랑이,
음, 줄무늬가 있는 거는 호랑이야. 그럼 이건 뭐야? 이거. <gasps> Hippopotamus인가?
음, 나오구나.
Hippopotamus. 음,
해서 나오네.
히포포타머스.
음, 하마. Hippopotamus.